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. 저는 다년간의 픽스터 생활로 축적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정확한 경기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예, 금일은 승무패 이 회차, 예, 난이도가 제법 어렵게 그 편성이 되어 있지만 어, 한번 집중력을 가지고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예, 먼저 일 경기 라리가의 육 위 세비야, 현재 팔 승 삼 무 사 패를 마크하고 있고 원정 소시에다 사 위로서 팔 승 육 무 사 패입니다. 양팀의 상대 전적은 사 승 삼 무 일 패로 홈 세비야가 압도적인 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단 한 가지 가장 중요한 마카오 핸디, 이 핸디는 세비야가 현대 받은 배당값, 그러니까 이 점대의 배당값을 그냥 이기기만 하면 세비야가 배당값을 가져가라는 얘기인데, 이거 음, 핸디가 너무 얇고, 그리고 소시에다드가 최근에 그 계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음, 나름 그 전열을 정비해서 그 라인을 좀 적당히 내리고 한다면 세비야가 어, 홈에서 득점력이 약한 특성 관계로 쉽게 그 소시에다의 그 수비 라인을 뚫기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. 홈 세비야는 직전 베티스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오 경기째 패가 없는 흐름입니다. 당, 음, 수비는 탄탄하지만 현재 세비야가 안고 있는 문제점은 득점력이 너무 약합니다. 평균 득점 일 점은 매우 아쉬운 음, 득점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원정 소시에다드는 직전 홈에서 비교적 약체인 오사수나를 상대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는 등 전체적으로 경기력이 하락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경기는 호비아, 어, 세비야가 객관적인 전력에서 우세한 경기, 단통으로는 세비야 승 또는 투마킹을 권한다면 승무, 저는 개인적으로 마킹표에 무승부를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두 번째 경기 프라이부르크 구 위 오 승 사 무 사 패 대 킬른 십오 위 이 승 오 무 칠 패입니다. 아, 역시 상대 전적은 삼 승 삼 패로 팽팽한 호각지세를 보이고 있으며, 이 경기에 그 홈이 받은 핸디값은 영 점 오, 이 경기는 홈이 적당한 핸디값으로 볼 수 있습니다. 홈 프라이부르크는 호펜하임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면서 최근 사 연승과 함께 최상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에 원정 킬른 홈에서 아우크 상대로 영 대 일 패배를 기록하는 등 최근 극도의 부진과 득점력 하락으로 금일 경기에 홈에서 홈 프라이부르크의 파상 공세에 고전하면서 멀티 실점을 확률, 할 확률이 높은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별 고민 없이 단통으로 홈승을 마킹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음 삼 번 경기 헤르타 베를린 현재 오 위 육 승 육 무 이 패, 그리고 원정 볼프스는 육 위 육 승 육 무 이 패입니다. 상대 전적은 일 무 일 패. 역시 홈팀이 플러스 이 점 오, 영 점 이오의 얇은 핸디캡을 가지고 있습니다. 홈팀은 직전 브레멘 원정에서 이 대 영 승리와 더불어 사 연속 무패 행진 중이고 직전 홈에서 강호 도르트문트를 이 대 일로 잡아내면서 공격력이 한층 좋아지고 있습니다. 원정 볼프스 직전 홈에서 도르트문트 상대로 영 대 이 패배, 승과 패를 반복 중입니다. 예, 전체적인 경기력은 홈 베를린의 약 우세로 보여집니다. 그 전체적인 이 경기의 그 투표율을 한번 보겠습니다. 홈이 삼십육 퍼센트, 삼십육 점 삼 퍼센트, 그 다음에 그 무승부가 사십 점 영 퍼센트, 그 다음에 홈패가 이십삼 점 칠 퍼센트. 이 경기는 그 단통 무승부, 현재 배당값을 본다면 단통 무승부가 좋아 보입니다. 홈팀의 승무 또는 단통 무승부, 마킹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승무 투마킹을 가시고 여유가 없는 분들은 단통을 권해드립니다. 사 번 경기 샬케 십팔 위 사 무 십 패, 그 다음에 원정 호펜하임은 십삼 위로서 사 승 삼 무 칠 패입니다. 아, 양팀의 상대 전적은 일 승 삼 무 사 패로 샬케가 밀리고 있으며 홈에서 받은 핸디캡은 영 점 칠오, 매우 큰 핸디캡입니다. 이 핸디캡은 샬케가 일 점 차로 지더라도 오십 퍼센트의 환급 베팅금을 환급받는 유리한 핸디캡입니다. 샬케는 직전 베를린 원정에서, 어, 영 대 삼으로 멀티 패배를 기록하는 등 최근 칠 경기에서 일 무 육 패를 당하면서 에, 올 시즌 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. 여기에 원정 호펜하임 홈에서 프라이부르크 상대로 일 대 삼으로 패하면서 전체적으로 공수 밸런스가, 어, 무너진 상태. 금일자 원정에서는 샬케의 불안한 수비 라인을 적극 공략하면서 파상 공세를 펼치는 경기가 예상됩니다. 이 경기는 역시 그 호펜하임의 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역시 그 이 경기의 그 프로테즈 홈 샬케가 홈에서 십사 점 팔 퍼센트, 무승부가 이십 점 구 퍼센트, 원정 호펜이 육십사 점 삼 퍼센트의 투표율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. 이 경기는 단통 홈패, 홈패를 갖다가 마킹하겠습니다. 다음 오 경기 마인츠 현재 십칠 위 일 승 삼 무 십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원정 프랑크푸르트는 이 프랑크 팔 위로서 사 승 팔 무 이 패입니다. 예, 상대 전적은 오히려 그 마인츠가 사 승 이 무 삼 패로 앞서고 있으며, 예, 홈에서 받은 핸디캡 영 점 오, 이 경기는 홈을 영 점 오를 받은 핸디캡을 받은 마인츠는 무승부 시에도 배당값의 백 퍼센트를 환급받는 유리한 핸디입니다. 홈 마인츠는 직전 바이에른 뮌헨 원정에서 이 대 오 대패를 당하면서 최근 일 승 이 무 사 패를 기록 중입니다. 어, 하위권 팀의 특성, 특성상 특징이라 할까요? 그 득점력이 평균 영 점 구 점대, 그리고 실점대는 이 점, 평균 두 골을 상회하는 그 평균 실점, 매경기 그 수비로 일관하면서 버티지만 금일 상대는 프랑크, 직전 홈에서 강호 레버쿠젠 상대로 이 대 일로 승리하면서 최근 이 승 일 무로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객관적인 전력에서 프랑크푸르트가 승리가 가능한 경기로 보여집니다. 단 하나, 그 이 경기가 저는, 저는 개인적으로 이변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프랑크푸르트가 직전 뮌헨에서 이 대 오의 대패를 당했지만 대패를 당하는 과정에서도 그, 그래도 나름대로 집중력을 발휘해서 골을 넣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이 경기는 역시 그 상대 전적에서는 그 마인츠가 홈에서 좋은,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, 그 투표율이 현재 그 홈은 십육 점 일 퍼센트, 무승부의 이십일 점 일 퍼센트, 어, 그 다음에 원정이 육십이 점 구 퍼센트를 받고 있지만, 아, 과감하게, 예, 여기서는 제가 그 홈패를 추천드렸는데 이것을 갖다가 수정해서 홈승으로 제가 고치겠, 고치겠습니다. 이것은 단통 이변을 해, 이변을 바라보면서 홈승 마인츠의 고배당 승리에 마킹을 하겠습니다. 다음은 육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 십이 승 이 무 일 패 대 빌바오, 현재 구 위로서 육 승 삼 무 구 패를 마크하고 있습니다. 상대 전적은 오 승 이 무 일 패로 홈팀이 압도적인 우세를 보이고 있고, 이 경기의 마카오 핸디는 영 점, 마이너스 일 점. 그러니까, 어, 에이티 마드리드의 그 핸디캡을 먹기 위해서는 에이티 마드리드가 두 골 차로 승리를 해야만, 어, 배당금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홈팀은 역시 직전 알라베스 원정에서 이 대 일 승리와 더불어 최근 그 육 승 일 패 호조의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. 금일자 상대는 중위권 빌바오는 일월 육일 어, 바르셀로 홈, 홈에서 바르셀로나 상대로 이 대 삼으로 패하면서 금일 어려운 원정길이 예상됩니다.
역시 일정도 타이트하고 에이티 마드리드의 탄탄한 수비를 뚫기 어려운 경기로 보여, 보여집니다. 주 공격수 어, 이나키 윌리엄스와 윌리엄스 네 골과 두, 두, 두 골 도움, 그 다음에 무니아인 네 골 등을 앞세워 공격 작업이 예상되지만 홈의 수비 라인의 키에렌 트리피어, 어, 네난도디, 그 다음에 마누엘 산체스가 지키는 이 쓰리백의 벽을 넘기 어려워 보입니다. 홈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홈승 마킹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칠 경기 그라나다 현재 그 칠 위 칠 승 삼 무 육 패, 바르셀로나는 삼 위 구 승 삼 무 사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상대 전적 일 승 삼 패, 예, 홈팀의 약세를 보이고 있으며 홈팀이 받는 핸디캡은 일 점 이로, 그 다음에 홈 그라나다는 직전 에이바르 원정 경기에서 영 대 이로 패배하면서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. 예, 금일자 원정에 나서는 바르셀로나는 직전 빌바오 원정에서 삼 대 일로, 삼 대 이로 승리하면서 현재 그 오 승 이 무를 기록. 예, 단점은 육 일자 원정에서 그 원, 다시 또 원정, 원, 연이은, 연이은 원정으로서 그라나다 원정은 바르셀로나의 체력적인 문제를 민-, 고려할 필요가 있는 경기로 보여집니다. 우선 이 경기의 그 투표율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현재 홈팀이 받는 건 십이 점 팔 퍼센트, 무승부의 십칠 점 팔 퍼센트, 그 다음에 그 원정 바르셀로나가 육십구 점 오 퍼센트. 이 경기가 개인적으로 가-, 바르셀로나가 강팀인 건 맞지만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 그 계속 그 원정 경기를 펼치는 일정에다 이 경기 이후로도 바르셀로나는 삼 연속 뭐 소시아, 소시에다드 엘체 등가에서 연속적인 원정 일정이 잡혀 있으므로, 어, 체력 안배라든가 여러가지 변수가 많은 경기로서, 어, 바르셀로나의 그 단통승을 마크, 마크하는, 마킹하는 것은 위험해 보입니다. 어, 투마킹, 예, 바르셀로나의, 예, 승무, 홈팀의 무패, 투마킹으로, 어, 이변에 대비하는 <clears throat> 것이 좋아 보입니다. 예, 여기까지 일단 일곱 경기를 먼저 선 공유 드리고 이 부에서 그, 그 부상자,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부상자를 업데이트해서 팔, 팔 번 경기와 십사 번 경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저의 분석을 마치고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